맞아, 엄청 그냥 플랫하다.
되게 편하다.
클럽 안전띠가 다 빠지니까.
이거 엄청
응.
바지.
그러니까 바지가 그냥 좀 이쁘다. 바지랑 신발이랑 깔이 딱 맞는다, 위에랑. 두 번 아이언 존나 플랫하네.
어, 좀 엄청 많이 샀네.
어, 거리 많이 나는데?
아, 내려?
힘으로.
뭐? 아, 내일 좀 낮에 하자. 오늘 저녁 때? 오늘, 저- 오늘 저녁 때 하자고, 오늘 저녁 때 하자는 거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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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저기, 그래, 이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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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- 이쪽으로 와. 신계리 쪽으로 너무 비싸, 거기.
아, 그거 좋다.
어. 그래요. 이따 저기 조금 늦은 시간으로 하자. 한 일곱 시 반 정도? 여덟 시? 일곱 시 반 정도. 아, 내가 오늘 저기 잠깐 여기 상남면, 상남면에서 내가 오늘 친구들 모임 있어. 어, 어, 영, 어, 오케이, 알았어. 어? 오늘 저녁 때 하자는 거야? 여기, 여기. 우리 같이 치면 안 돼? 왜 그래? 아니, 뭐, 그래. 이렇게 하겠다. 아, 벌써 좀 힘들어. 영적 이 정도면.
몇 시, 몇 시야?
아, 아, 그, 어제.